안녕하십니까. 저는 파주 진로체험지원센터를 운영하고 있는 이유희입니다. 아, 파주 진로체험지원센터는 전국적으로 한 이백삼십여 개가 있는 청소년들의 진로 설계 지원을 위한 진로체험지원센터입니다. 아, 진로체험지원센터는 교육부 어, 진로교육법에 의해서 근거하여 어, 학생들의 진로 설계를 지원하기 위해서 지역사회의 다양한 지역적인 자원을 활용해서 학생들의 진로 설계를 종합적이고 체계적으로 지원하기 위해서 설립된 센터입니다. 진로체험지원센터의 커다랗게 사업의 분야를 보면 우선 어, 학교 교과 연계형 프로그램이 있고 또 지역사회와 소통하는 진로교육 콘텐츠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로는 지역의 자원을 발굴하는 체험처 발굴, 이렇게 세 가지 섹션으로 나눌 수가 있고, 지역의 자원을 활용하거나 학교 연계형 콘텐츠를 개발한다는 것은 지역의 특수성과 또 교육의 일반화가 같이 접목된 접점의 프로그램이 개발되어져야 하는데, 특히 파주시에는 율곡 성현의 본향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율곡의 그 정신적인 바탕이 되는 성리학을 기본으로 해서 인성교육 프로그램들을 진로 가치와 함께 접목하여 관내 초중고 학교에 열두 시간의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그 프로그램은 모두 한 여섯 개의 그 분야로 나눠져 있고, 그 여섯 가지의 프로그램은 한 프로그램당 이 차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학생들은 교과 중심의 교육과정과 또 진로교육이라는 다양한 교육을 학교 또 지역사회에서 교육받지요. 그러나 소외계층, 취약계층, 진로 미결정 학생들을 위한 멘토링 사업 또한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감사하게도 경기도 교육청이 지역 내 취약계층, 소외계층, 또 진로 미결정 학생들을 대상으로 맞춤형 진로 멘토링 사업을 기획하고, 또 감사하게도 파주시는 올해 시범 사업에 선정이 되어서 지역 내 다양한 인적 자원들이 멘토로서 양성이 돼서 학생 한 명당 십육 회라는 아주 성과 있는 멘토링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업을 업하라는 사업은 이천십칠 년도 교육부가 진로센터들을 대상으로 일반고 학생들을 위한 진로 설계를 심화 교육으로 어떻게 지원할까를 고민하면서 공모 사업으로 지원이 됐습니다.
근데 감사하게도 어, 이천십칠 년도에 우리 센터가 선정이 돼서 일반고 학생들의 진로 설계를 심화교육으로 지원하게 되었는데요. 그 이후 지역에 있는 지자체가 본 예산을 선정을 해서 확정을 해서 어, 이 사업은 일반고뿐만 아니라 직업계고, 특성화고 학생들의 진로 설계를 지원하는 사업으로 진행이 되는데, 그 명칭에서 보시면 알겠지만 갖고 있는 현존에 지-, 어, 존재하는 직업들이 한 단계 한 단계 미래 사회에서 어떤 직업으로 확장될지를 같이 고민하고 체험하는 프로그램이라고 이해하시면 되고요. 관내에 열여덟 개의 고등학교가 있는데 고등학교별로 두 개 이상의 동아리들을 어, 그 육 개월이나 일 년 과정으로 심화로 지원이 되고 있습니다. 컨텐츠는 고교학점제를 좀, 어, 기반으로 해서 다양한 관심사 위주의 한 일 회 삼 교시 정도 진행이 되는 사회적인 이슈나 또 직업과 관련된 현장 체험처, 그리고 다양한 전문 프로그램으로 구성이 돼서 학교의 설명회를 갖고 학생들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지역사회와 연계한다는 것은 사실 공공의 가치를 공동의 목표로 삼고 민과 관이 협치해서 같이 협력해서 이루어나가는 것이 아닐까 생각하고요. 센터를 운영하면서 느꼈던 점은 행정기관과 교육 전문기관의 중심에, 어, 센터가 그런 허브 역할, 네트워크 역할을 하는 것이고, 이런 지역에 있는 다양한 자원들을 교육 환경으로 전환해서 이거를, 어, 이 교육과정에 접목하는 일이 센터의 역할이라고 한다면, 그 지역사회와 연계한 네트워크에는 가장 중요한 것은 인적 자원들이, 어, 학생들의 진로교육에 참여하고 또 영향력을 가질 수 있도록 컨텐츠를 개발하고 그 컨텐츠의 목표와 비전에 맞춰서 다들 역할들을 할 수 있도록 구성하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보면 지역 네트워크 속에 그 제일 첫 번째가, 어, 교육 컨텐츠를 개발하고 그 컨텐츠를 전달할 인적 자원의 강사를 양성하는 것으로 봤고요. 그런 의미에서 보면 센터가 교과 연계형, 교과 과정을 연계한, 어, 지원으로 일곱 가지 분야에서 지원을 하고 있는데, 그 중에 네 가지 영역이 교육 컨텐츠를 개발하고 이 컨텐츠를 전달하는 교육 강사를 양성했다는 것이 가장 큰 인적 네트워크의, 아, 결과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센터장을 중심으로 해서 그 담당 업무를 맡고 있는 선생님들의 전문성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학교에서 요구하는 교육 과정과 접목된 진로 설계를 어떻게 지원할지를 고민해야 되는데, 그러려면 교과 과정에 대한 충분한 이해와 또 지역사회에 대한 이해가 같이 동반적으로 이해가 돼야 되고, 그것은 하루 이틀에 걸친 것이 아니고 지속적이고 안정적으로 센터가 운영이 될 때 역량의 의미도 갖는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좀 외람된 말씀이지만 어, 센터의 역량은 어느 순간 매뉴얼화되는 것이 아니고 사실 지속적으로 운영이 되면서 또 이러저러한 결과치를 같이 피드백하고 성, 성과 목표라든지 성과 지표를 분석하면서 시작되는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저희는 상담이 이제 세 가지로 좀 나눕니다. 집단 상담이 있고, 진학을 위한 진로 진학 상담이 있고, 학부모 자녀 상담이 있고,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누고 방법도 대면과 비대면으로 좀 나눠져 있습니다. 근데 말씀하신 대로 학부모님들이 내 아이의 진학만을 목표로 해서 상담을 하시는 경우도 있고, 내 아이의 문제점을 어떻게 제대로 또 어, 인식하고 싶어서 이렇게 상담을 하는 경우도 있는데, 저희는 그 학부모 상담의 유형 중에 검사지가 학부모 유형 검사를 따로 합니다. 그래서 아이와 학부모가 굉장히 다른 성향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학부모가 내 자신을 <laughs> 좀 들여다보고 내가 자녀 양육에 어떤 문제점이 있는지를 전문 상담가로부터 먼저 상담을 받고 자녀의 학습 유형이라든지 자녀의 그 성격 유형을 제대로 파악할 수 있도록 하는 그 과정이 있기 때문에 이런 과정은, 이런 상담은 학부모님들이 좀 전문적으로 받으셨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입니다. 대부분 진로박람회의 성격은 페스티벌이나 축제, 어울림 마당하고는 조금 구별지어집니다. 아, 진로박람회는 보통 교과 과정 속에 이루어지기 때문에 평일에 이루어지고, 이 주체나 주관 그리고 참여 대상자들은 물론 학부모와 학생 그리고 교사와 지역에 발굴된 체험처들이 모두 참여하는 어, 행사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들을 어떻게 좀 확장시킬 수 있을까 고민을 하다가 어, 이천이십 년에는 찾아가는 박람회로 학교에서 일어나는 모든 그 행사를 학교 중심으로 진행을 했습니다. 그런데 올해 이천이십일 년도는 조금 더 업그레이드가 된 것이 언택트 진로박람회라고 해서 단순히 온라인 동영상만으로 지원을 하는 것이 아니고 시스템을 구축을 해서 한 달 동안 학생들은 동영상과 비대면 프로그램들을 지원받고, 그리고 학교는 학사 일정에 맞춰서 대면 프로그램도 지원받는 좀 굉장히 독보적인 행사가 진행이 됩니다. 보통 학부모님들이 굉장히 열정적이고 또 보통 성공적인 대학 생활을 하고 또는 좋은 취업을 해서 성공적으로 나는 내가 기준이 되는 경우에 자녀들이 굉장히 힘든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학업에 대한 지도라든지 학생들의 진로 설계를 지원한다는 것은 스스로 찾아가는 단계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진로 설계를 지원한다는 것은 학생들이 꿈과 끼를 실현하고 직업을 갖고 아이가 행복한 사회인으로서 살아나가는데 그 진로 설계를 지원하는 역할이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거기에 행복한 사회인으로서 성인으로 자라는 데는 다 동의하실 거예요, 학부모님들이. 그래서 정확한 정보를, 다양한 정보를 학부모님들이나 이런 진로기관, 학교가 같이 지원을 해야 된다는 거죠. 예를 들면 이런 경우가 있어요. 너는 꿈이 뭐니? 이렇게 쉽게들 묻지요. 아, 그거 중요합니다. 그게 학생들이 스스로 진로를 찾아가고 내 꿈을 실현하고 직업을 갖는 것도 중요하지만, 우선 그러려면 아이들은 정확한 그리고 다양한 체험을 통해서 내 꿈을 선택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학부모님들이나 이런 교육기관은 학생들이 다양한 그 체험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로 부모님들이 역할을 하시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학부모님들이 궁금해하시는 이 모든 사항들을 지역에 있는 진로체험지원센터의 문을 두드리시면 자녀의 진로 진학, 진로 설계에 큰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감사합니다.